김수미 발인식 현장, 남편과 며느리의 슬픔 가득한 마지막 작별. 지난 10월 27일 우리 곁을 영원히 떠난 배우 고 김수미의 발인식이 서울 성동구 한양대학교 병원 장례식장에서 엄수되었습니다. 그녀의 마지막 길을 배웅하기 위해 가족과 친구, 동료들이 모여 침통한 분위기 속에 눈물을 삼켰습니다. 특히 평소 그녀와 깊은 유대감을 가지고 있었던 며느리 서효림은 어머니와의 작별이 도저히 믿어지지 않는다는 듯 하염없이 눈물을 흘리며 엄마 미안해라며 통곡했습니다. 세상을 떠난 이유는 당뇨로 인한 고혈당 쇼크로 밝혀졌지만 그녀의 죽음을 둘러싼 미스터리는 여전히 많은 사람들을 혼란에 빠뜨리고 있습니다. 1949년에 태어난 김수미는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역경과 함께 인생을 걸어온 사람입니다. 그녀의 삶은 젊은 시절부터 고난과 좌절의 연속이었으며 이는 그녀가 배우로서 내면의 깊은 감정을 쌓게 만들었습니다. 그녀는 고된 삶을 통해 세상에 대한 회의와 고독을 배웠고 그로 인해 더욱 강해졌습니다. 1970년 MBC 공채 탤런트로 데뷔했을 때 그녀의 출발은 결코 화려하지 않았습니다. 그 당시 그녀가 가진 것은 오직 연기에 대한 열정과 삶의 무게를 버틸 수 있는 인내뿐이었죠. 그녀는 끊임없이 자신을 몰아붙이며 가난과 역경을 이겨냈고 마침내 국민 배우라는 자리에 올랐습니다. 특히 김수미의 이름을 대중에게 깊이 새긴 작품이 바로 MBC 드라마 전원일기였습니다. 여기서 그녀가 맡은 일용엄니 역할은 단순한 드라마 속 인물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의 삶과 감정에 스며든 존재가 되었습니다. 김수미는 그저 연기를 하는 것이 아닌 마치 자신의 인생을 작품 속 인물에 투영하듯 깊은 몰입을 보였고 이는 시청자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일용엄니라는 캐릭터는 당시 한국 사회의 부모 세대가 겪었던 고난과 헌신을 대변하는 역할이었으며 김수미는 자신의 현실에서 겪은 경험과 감정을 모두 쏟아내며 이 인물을 그려냈습니다. 그래서 그녀의 연기는 단순히 스크린을 통해 보여지는 것이 아닌 실제로 시청자들이 느끼고 공감할 수 있는 진실함을 담고 있었습니다. 수많은 시청자가 김수미의 연기를 보며 눈물 흘렸고 그녀의 존재는 그들의 인생에 깊이 새겨졌습니다. 하지만 김수미의 성공 뒤에는 이처럼 밝은 무대 뒤에 숨겨진 눈물과 외로움이 존재했습니다. 그녀는 모든 어려움을 이겨내며 자신을 국민 배우로 만들어갔지만 그 과정에서 쌓여가는 감정의 무게는 어쩌면 그녀가 평생 떨쳐낼 수 없는 그늘로 남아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녀의 마지막 순간이 이토록 급작스러울 줄 누가 상상했을까요? 사인은 고혈당 쇼크로 인한 심정지 상태였지만 과연 이것이 단지 건강상의 이유였을까 하는 의문이 고개를 듭니다. 일생을 시청자들을 웃고 울게 만든 김수미가 오랜 시간 겪어온 심리적 고통과 스트레스는 어쩌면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의 무게였을지도 모릅니다. 발인식이 열리던 그날 한양대학교 병원 장례식장은 비통한 침묵으로 가득 찼습니다. 남편 정창규 씨는 황망한 표정으로 아내를 마지막으로 떠나보냈고 아들 정명호 대표와 며느리 서효림은 슬픔을 참아내려는 듯 굳은 표정을 보였습니다. 가족과 가까운 동료들, 지인들 모두 그녀와의 추억을 되새기며 조용히 눈물을 삼켰습니다. 특히 시어머니와 어머니 이상의 관계를 맺었던 며느리 서효림의 반응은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엄마라고 부르며 목 놓아 통곡하는 모습은 보는 이들의 마음을 무겁게 만들었습니다. 서효림은 그저 시어머니의 죽음을 애도하는 며느리가 아닌 한 명의 딸로서 그녀를 떠나보내는 듯한 느낌을 주었습니다. 최근 김수미는 건강 악화와 심적 스트레스를 호소했다고 합니다. 그녀가 겪어온 당뇨병은 어쩌면 그녀의 인생의 많은 무게와 관련이 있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사랑받는 배우로서의 삶 이면에 쌓인 고된 시간과 계속된 방송 활동은 점차 그녀의 건강을 악화시키는 요인이 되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그녀의 몸은 점차 무너졌고 마지막 순간의 고혈당 쇼크가 그녀를 이 세상에서 앗아가고 말았습니다. 게다가 그녀의 죽음 직전 몇 달간 그녀의 감정 상태가 어두워졌다는 이야기들이 들려옵니다. 연예계라는 빛나는 무대 뒤에서 그녀가 겪어야 했던 스트레스와 외로움은 결코 사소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 모든 상황들이 그녀의 죽음을 둘러싼 미스터리를 더욱 깊게 만듭니다. 가족들은 이미 그녀의 건강 악화를 알고 있었고 이러한 신호들은 어쩌면 미리 감지할 수 있었던 위기의 징조였을지도 모릅니다. 김수미는 일생 동안 우리에게 웃음과 눈물을 안겨준 배우로 기억됩니다. 그녀는 단순한 배우가 아니라 그녀의 진심 어린 연기와 인생의 고난을 통해 사람들에게 감동을 준 존재였습니다. 그녀의 죽음은 한 사람의 인생의 마침표가 아닌 우리 사회가 더 많은 관심을 가져야 할 것들에 대한 경고일지도 모릅니다. 연예계라는 화려한 무대 뒤에는 상상도 못할 고통과 외로움이 숨겨져 있다는 것을 그녀의 죽음은 암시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녀의 장지가 된 경기 용인공원 아너스톤에 그녀의 영정이 놓인 지금 남아있는 가족들과 지인들, 팬들은 그녀의 흔적을 기억하며 애도하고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그녀의 마지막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김수미의 인생이 의미하는 바에 대해 더 깊이 생각하게 됩니다. 남겨진 가족들의 슬픔은 여전히 큰 울림을 주고 있으며 그녀와 함께한 모든 순간들이 팬들과 가족들의 가슴에 영원히 남을 것입니다. 김수미의 갑작스러운 죽음 소식은 한국 연예계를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수많은 매체와 네티즌들은 이 비보를 듣자마자 그가 오랜 시간 동안 국민들에게 남긴 영향력과 그녀의 인생 여정을 다시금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특히 그녀의 사인이 당뇨 합병증으로 인한 고혈당 쇼크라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많은 언론은 김수미가 겪어온 건강 문제와 그 뒤에 감춰져 있던 심적 고통에 주목했습니다. 언론사들은 김수미가 우리 사회에 남긴 유산을 재조명하는 동시에 그녀가 연기한 일용엄니와 같은 캐릭터들이 우리 시대에 어떤 의미를 지니고 있었는지 되새기고 있습니다. 또한 김수미의 마지막 발인식에서 남편과 며느리 서효림의 눈물 어린 모습은 언론과 대중들 사이에 큰 울림을 주었으며 왜 이제서야 우리가 그녀의 고통을 이해하려 했는가라는 반성의 목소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연예계의 동료들과 후배들 또한 그녀의 죽음에 깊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개그맨 정준하, 윤정수, 장동민 등 그녀와 가까웠던 이들이 발인식에서 운구를 맡아 김수미를 배웅하는 모습이 보도되면서 이들은 그녀는 우리의 어머니 같은 존재였다며 애도를 표했습니다. 방송계는 우리의 웃음과 눈물의 원천을 잃었다며 그녀가 남긴 빈자리가 크다고 전했고 팬들 역시 가장 한국적인 배우가 떠났다며 아쉬워했습니다. 이에 더해 일부 매체들은 김수미가 최근까지도 방송에 출연하며 건강 문제를 극복하려 했던 점을 언급하며 그녀는 마지막까지도 무대에서 빛을 잃지 않으려 했던 배우였다고 평가했습니다.